안녕하세요. 추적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빛샘전자입니다. 최근에 리뷰를 했다가 다시 한번 뺐다가 최근에 다시 가지고 왔는데요. 모습을 보시면 저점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 그리고 단기적으로 볼 때는 이 라인이 저점이었죠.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됐을 그 자리가 이제는 저항 라인이 됐습니다. 몇 번이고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최근에 저항 라인을 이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의 자리는 다소 단기적으로 볼 때는 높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눌러준다면 눌러주면서 7,800원 요 라인을 잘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드림텍 보시면 이제 바닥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중바닥 확인이 됐고 그 사이에 이렇게 헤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차트의 패턴을 볼 때 두 가지 패턴을 가장 많이 이야기할 텐데 한번 보여드리면 헤드앤숄더라는 용어를 좀 들어봤을 것 같아요. 이게 머리 부분이 되는 거고 양 어깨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고점을 3개를 만들면서 일정 라인을 이제 지켜주지 못할 때 이렇게 추가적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라인을 이제 잘 지켜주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전고점 요 라인, 이 라인에서 사실은 이 라인에서 거래량이 이제 급등이 돼야 되는데 요 위로 가려면 거래량이 더 동반이 돼야 되죠. 그렇지만 거래량이 더 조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주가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고점 신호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잘 대피를 해야 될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헤드앤숄더의 반대말은 역헤드 앤 숄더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반대 개념이 되겠죠. 요 라인, 이게 머리가 됐고 양 어깨가 되겠죠. 그러면서 요 라인을 이제 돌파가 되느냐, 그러면서 전고점 요 라인을 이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요 자리도 매수의 근거가 될 수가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이 자리, 이제 요 자리를 이제 지지해주면서 올라가는 그 시기가 매수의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런 패턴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이제 머리가 더 밑에 있죠. 저점을 깨면서 만들어진 머리, 헤드가 되는 거고요. 숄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비슷한 자리가 될 수도 있고 다소 낮을 수도 있고 다소 높을 수가 있겠죠. 뭐 그런 것까지는 디테일하게 할 필요는 없을 거고 대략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다시 차트의 모습을 들어가면 이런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제 전저점 요 라인을 저는 1650원으로 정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1800원, 지금의 자리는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싶고요. 특히나 장기 이평선 241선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 라인이 겹치고 있습니다. 겹치고 있는 자리에서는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 더군다나 드림텍이라는 그런 재료도 한번 확인을 해본다면 향후에 좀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이런 패턴들도 익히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라온피플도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쌍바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역시 역헤드 앤 숄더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점이었지만 이 저점을 더 깨는 모습 보여줬고, 그러면서 이제 숄더가 만들어진 거죠. 두 번째 숄더가 만들어지면서 그 자리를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전저점 요 라인 이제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 가지 매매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을 텐데, 박스권 매매도 가능할 테고, 지지선을 보면서 매매도 가능할 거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한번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동운 아나텍, 그쵸? 최근에 마찬가지의 모습 아닌가요? 역헤드 앤 숄더. 저점을 이렇게 깼습니다. 이 라인이 저점이 됐고, 저점을 깨면서 이제 헤드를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러면서 앞전에 저점보다는 좀 낮아지긴 했지만 숄더를 만들어 버린 거죠. 그 이후에 주가의 모습을 보시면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는 저는 요 아래 구간은 그랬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그 이후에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디에서 조정이 나왔는지도 확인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 다시 주가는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평선 기준으로 보신다면 361선 그리고 401선, 241선 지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21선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단기적인 고점 요 라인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차트를 좀 더 길게 볼 필요는 있겠죠. 우리가 항상 차트를 길게 보시면서 매물대라든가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 라인을 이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에 매물대가 있습니다. 이제 매물 소화를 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종목의 재료 역시 확인을 해야 되겠죠.
드래곤플라이입니다. 드래곤플라이는 이런 모습이고 단기적인 지지 라인은 저는 여기까지 보고 있습니다. 범양건영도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인텍플러스가 오늘은 좀 크게 상승이 됐습니다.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 이미 금요일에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제가 사실은 이런 패턴을 소개드린 적이 있었는데 고점을 이제 표시를 했습니다. 전고점이 이런 모습이다. 요 라인이었고 금요일에 이렇게 고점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종가 베팅하는 자리입니다. 물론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있겠죠. 빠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차트가 만들어진 모습을 보신다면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죠. 저점을 점점 높여가고 있다. 이때 한번 시도가 됐죠. 저점을 만들었죠. 다시 시도를 했는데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다시 재차 물량 소화를 하고 재차 올라왔습니다. 그렇다면 거래량을 보시면 아, 어느 정도 됐고 충분히 이 라인은 지지가 될 거다라는 판단이 되겠죠. 만약에 더 빠졌다면 그때는 단기적으로 손절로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 기준을 정한다면, 그리고 차트를 길게 보신다면 나름의 정답을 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좀 말이 좀 길어지네요. 좀 이야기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좀 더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인터플렉스는 오늘 양봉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요. 전고점 표시하면서 한번 흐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가온미디어는 오늘 좀 빠졌습니다. 계속 추적을 해야 되고, 액션 스퀘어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에이트원 오늘 거의 보합이네요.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에브리봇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때부터 제가 주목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361선 기준으로 지지받으면서 오늘 상한가를 나와줬고, 특히나 241선을 돌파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오늘 이후에 에브리봇이 어떤 모습으로 이제 눌림목을 만들지, 뭐 위로 바로 갈 수도 있겠죠. 위로 간다면 그냥 보내주면 되는 거고, 눌림을 준다면 241선에서 지지를 받고 눌러주는 게 아닌지, 혹은 전 고점 몸통 기준으로 요 라인까지는 또 눌림이 있지 않을까라는 계산으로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코캡은 요런 모습. 저는 에코캡은 요 라인은 좀 깼습니다. 깼지만 상한가 나온 캔들의 시초가 그리고 21선과 겹치는 지지 라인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른손이 오늘 좀 크게 밀었죠. 기준점을 저는 요 라인을 지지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저는 여기까지는 좀 여지를 두고 앞에서 나왔던 상한가 바로 5280원을 지지해 준다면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만약에 장중에 전에 나왔던 상한가를 깨고 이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냥 5200원을 깨면 정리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솔직히 매매하는 데는 좀 더 편하실 거예요. 물론 여러가지 고려 사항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만 저는 오늘 거래량도 나오지 않았고 개미털기 과정이다. 그리고 5일선을 이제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저는 요 라인 5일선과 앞전의 상한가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대응을 할 것 같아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오셈 요런 모습, 하이로닉, 네, 하이로닉도 이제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제는 매수 타점을 좀 잡아야 될 자리로 보여지고요. 첨단러닝, 앤디포스가 대단하죠. 제가 이제 저점에서 한번 좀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요런 모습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헤드를 만들었고 그 이후에 이제 숄더를 만들었죠. 한번 눌러준다면 완벽한 역head and shoulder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기회를 주지 않고 올라간다면 저는 요 자리는 이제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 내일도 크게 상승을 하고 그 이후에 눌림이 이루어진다면 9,370원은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웰크론한텍도 오늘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고 SFA반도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모습 계속해서 슬슬 모아가시면 될 것 같고, 유진테크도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쌍바닥 만들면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죠. 지니틱스는 오늘 좀 빠졌습니다. 그렇죠. 역시 전고점 그리고 241선에서는 살짝 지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체크를 한다면 그렇죠. 딱 그런 자리에서 이제 지지를 해줬습니다. 물론 이제 내일 더 봐야 되겠지만 메드팩토는 오늘 바로 이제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야스입니다. 야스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 큐브엔터, 한국전자인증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비즈니스온도, KG모빌리언스는 오늘 좀 빠졌지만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거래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거래량 C가 마를 때까지, 마르는 시점에서 이제 거래량이 증가된다면 그때 따라잡는 매매가 충분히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무가 역시 박스권의 모습이고, 아이스크림 에듀는 뭐 나쁘지 않은 모습, 태경산업, 갤럭시아머니트리, SM 오늘은 살짝 쉬어가는 모습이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매수의 기회로 삼으셔도 될 것 같고요. 멀티캠퍼스도 이제 21선 지지 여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성건설도 좋았고, 에이테크솔루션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제 241선을 도전할 겁니다. 241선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눌림목에서는 241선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지금의 박스권의 모습은 매우 저는 아름답다, 좋다라고 판단이 들고, 60일선을 지지하는지 그리고 20일선을 지지하는지를 보시면서 슬슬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론도 오늘 좀 빠지긴 했지만 2240원은 그래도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알서포트도 이제 마무리가 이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이제 더 지켜봐야 되겠죠. 제가 이 라인부터는 모아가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라인까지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오리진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이 멈출 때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블루베리 NFT는 오늘 시세를 한번 줬죠. 위에서 안 팔았다면 물렸죠. 그래서 시세를 줄 때 한번 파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눌러준다면 21선에서는 지지해준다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KGETS는 빠질 때마다 사자라고 했는데 오늘 살짝 빠지는 모습 보여줬고, 비투엔도 좀 빠졌습니다. 이제 장기평선 요 라인은 지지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 라인이 지지가 되지 않는다면 단기적으로 전에 상한가 나왔던 요 자리를 깬다면 손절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브리지텍도 나쁘지 않은 모습, TLB 네 괜찮습니다. MBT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121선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것이고 지금부터 모아 가시면 좋겠죠. 한국 토지신탁은 오늘 이렇게 또 슈팅을 줬습니다. 9% 정도의 슈팅을 줬고요. 좀 애매했죠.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하락이 멈출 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한 부분이 요 지점입니다. 시초가를 그 전날에 시초가를 돌파하는 시점에서는 매수의 관점을 보자. 이렇게 보신다면 충분히 요런, 물론 모든 종목들을 그런 관점으로 다 볼 수는 없죠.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종목이 워낙 많으니까. 그렇기에 이제 집중적인 종목들을 좀 골라서 놓치는 것들은 어쩔 수 없지만 이런 종목들은 하락이 멈추고 이제 올라갈 때를 좀 봐야 된다라는 의미고요. ISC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쌍고점을 만들고 어떤 모습을 만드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런 모습이죠. 길게 봤을 때는 좋습니다. 미스터 블루는 계속해서 관망을 해야 되는 자리로 보여지고요. 인포뱅크도 오늘도 쌌습니다. 뱅크가 좋습니다. 칩셋미디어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죠. 저는 요 라인 지지할 것으로 보여줘서 요 라인에서는 계속해서 매수를 했는데요. 위에서 시세를 줄 때 살짝 팔기도 했고 약간은 단타 개념으로 접근을 했고, 그래서 모빌아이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다. 관련해서는 하이비전 시스템도 요런 자리 왔을 때는 절호의 기회였죠. 오늘 이렇게 눌러줬을 때 요 자리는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됐던 거고요. 뭐 분봉을 통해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오늘 추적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